마지막 바퀴.
나 제발 모르는 척 해주세요. <laughs> 모르는 척 해주세요.
꼬리.
누구야? <laughs> 누가 누가 방송인이에요? 아, 네, 저요? <laughs> 아니, 그게 <laughs> 아, 그래, 저분 잘하는 분 맞다니까. 저분 내 시청분. 아니, 나라 안망님 저분 내 시청 방송에서 맨날 어 잘하시던 분이라고 그래서 알고 있었는데 아이씨. <laughs> 아, 이걸 그냥 뭐지? 아, 갑자기 어 시- 나 시청자예요라고 아 부끄럽게 아 진짜.